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여의보감의 조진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유현입니다. 요즘 고온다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불쾌지수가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숙면을 취하는 게 어려워지죠. 저 같은 경우에는 잠에 드는 것도 정말 힘들지만 힘들게 잠이 들었더라도 중간에 자주 깨서 너무나도 힘들더라고요. 네, 의학방송에 정말 다년간 <laughs> 경험이 있으신 일명 반의사이신 우리 조 아나운서님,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laughs> 아, 그쵸. 아, 제가 또 그동안 원장님들께서 말씀해 주셨던 꿀팁을 한번 모아봤는데요.
네.
일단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이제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는 거, 그리고 초저녁 정도에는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좀 스트레칭을 해서 몸을 좀 풀어주는 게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덥다고 너무 찬물로 샤워를 하거나 그러면 이 교감신경이 깜짝 놀랄 수 있거든요.
네.
오히려 그래서 잠이 안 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 여의보감 오늘도 1시간 동안 여러분의 건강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함께하실 두 분의 원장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자, 오늘 여의보감은 이중열 원장님, 지한나 원장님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요즘 날씨 정말 오락가락한데요. 우리 원장님들은 잘 주무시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떤가요?
저는 오늘 방송 출연한다고 좀 잠을 설친 것 같아요.
아, 평소에는 잘 주무시는데
아, 그래요?
네,
오늘은 좀 설치신 거군요.
네,
네, 맞아요.
네.
안색은 엄청 좋아 보이시는데요. 네.
<laughs> 네, 이 원장님은요?
저는 잘 잤습니다.
<laughs> 항상 평소에도 잘 주무시는 편이신가 봐요.
<laughs> 예, 될 대로 되라는 성격이기 때문에요.
아.
예, 잘 잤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런데 이 체온하고 주변의 온도는 정말 숙면과 많은 연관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숙면의 핵심은 심부 체온이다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이해하면 되는지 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 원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면과 심부 체온은 서로 관계가 있는데요. 우리가 잠에 들려면 심부 체온이 떨어져야 잠에 들게 되고 기상시에는 심부 체온이 올라가야 잠에 깨게 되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심부 체온이 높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잠에 들기 전에 과도한 운동을 하게 되면 심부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 잠에 들기 쉽지 않고요.
네.
반대로 근육량이 적고 체온이 낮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심부 체온이 이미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더 떨어질 여력이 없어서 잠에 들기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무시기 전에 반신욕이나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심부 체온이 우리에게 잠을 오게 하기도 하고 또 달아나게 하기도 한다.
음.
참 신기한 개념인데요. 자, 이 원장님께서도 좀 덧붙여 주실까요?
네, 여름 숙면 심부체온 중요합니다. 저는 쉽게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수면 시에는 심부체온을 스무스하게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여름엔 9시 넘어서 격렬한 운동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여름철 최적 수면 온도를 24에서 26도 정도로 맞추시면 좋은데요.
음. 어.
단 온도가 25도 이상인 경우에는 에어컨의 적정 온도는 22에서 23도 정도로 맞추시면 좋습니다.
아, 예.
음.
세 번째로 적절한 수면 굿즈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전에는 죽부인을 사용했다면 요즘에는 수면 인형들이 많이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베개나 이불 같은 것도 시원한 소재를 잘 활용하면 여름철 숙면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아, 네.
그렇군요. 자, 오늘 설명해 주신 이 내용만 종합해서 하더라도 웬만한 불면증은 다 날아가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여의보감 첫 번째 건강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덥고 지치는 요즘 유난히 더 힘들어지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현대인의 숙제라고 하는 다이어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맞아요.
자, 이 살은 빼야 하는데 요즘에 기력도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많다고 하거든요. 자, 원장님들과 함께 건강하게 여름에 다이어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두 분의 원장님 물론 아주 건강해 보이시기는 하는데 두 분도 다이어트를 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이 원장님 어떠신가요?
네, 저 보시다시피 다이어트 잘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네.
예, 저는 다이어트는 DIET, Die 플러스 T, 죽을 때까지 티나게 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명언이네요.
아, 예, 예.
네, 이것은 우리의 건강이 식이, 운동, 습관, 잠 등이 모두 연관되어 나타나는 종합예술이기 때문인데요.
음.
다이어트에 실패해서 무릎이나 발목, 허리까지 아프신 분들을 보면 저도 같이 마음이 아픕니다.
음.
저도 그나마 현재 식이조절도 하고 있고 PT도 받고 5kg 정도 감량을 하고 나니까 몸이 훨씬 가볍습니다.
오. 아, 네.
네, 그렇군요. 저도 확실히 좀 몇 킬로만 이렇게 늘더라도 뭔가 몸이 둔해지고 이상하게 아무것도 하기 싫고 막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걸을 때 힘들어요. 맞아요. 예.
네, 참 이렇게 좀 가볍고 그리고 활발한 일상생활을 위해서도 이 다이어트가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이 다이어트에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 우리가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 몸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인체도 나름대로 이 지방을 축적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무엇을 이해해야 할까요?
네, 저는 그 대답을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개념에서 가장 근접하게 찾았는데요.
네.
네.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비만으로 체지방이 늘어나게 되면 혈액 속 당을 떨어뜨리는 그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예.
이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인슐린이 부족하다고 느낀 췌장이 인슐린의 분비를 늘리게 되고 제대로 사용되지 못하고 남은 인슐린들이 피부 조직에 마구 엉겨붙어서 표피세포가 증식하게 되고 각질층이 두꺼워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개념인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려면 설탕, 시럽, 과자, 빵, 떡 등 단순 탄수화물의 섭취 비율을 줄여야 합니다.
음. 아.
또한 식사의 순서를 야채부터 버섯, 두부, 고기, 국찌개, 밥 순서로 가는 것이 좋은데요.
네.
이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동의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음.
건강경영학의 핵심은 잠시의 소홀함이 큰 화를 불러일으키며 잠시의 투자는 엄청난 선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음.
또한 인체에는 체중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는데 이것을 생리적 체중 조절점 세트 포인트라고 합니다.
예.
네.
그런데 체중이 갑작스럽게 증가한 채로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 생리적 체중 조절점까지 함께 이동하게 됩니다.
아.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네.
네.
살도 관리하는 사람이 잘 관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
음.
게다가 논문들에 의하면 한국인의 췌장은 서양인보다 그 크기가 작고 두 번째, 췌장 내 지방 함량은 더 많은 반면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의 분비 능력은 서양인보다 떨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저는 한국형 다이어트, 즉 K다이어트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 네. K 다이어트의 방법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궁금해지는데요. 조금 이따가 더 들어보도록 하고요. 저는 지금 이야기를 들으면서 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애초에 살이 찌는 이유가 건강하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말이 있던데 그 말을 정말 이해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결국 포인트는 이 인슐린 저항성을 경계하고 인슐린 이 호르몬의 정상화를 유도하는 것이 핵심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렇다면 내 몸에 이 인슐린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좀 알아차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네, 방법은 이렇습니다. 벽을 바라보고 서서 벽을 향해 걸어가 보세요.
음.
네.
인체의 다른 부위보다 배가 먼저 벽에 닿는다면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 네.
허리둘레가 40인치 이상인 남성, 허리둘레가 35인치 이상인 여성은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음.
마른 사람 중에도 가끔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부분은 그렇진 않습니다.
음.
음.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대한비만학회는 1992년부터 2000년까지 건강검진을 받은 94만 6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비만 특성 조사 결과 비만 진단 기준인 체질량 지수, 즉 BMI 25 이상이 1995년의 23.3%에서 2000년 35.9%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음.
네.
BMI는 이처럼 비만 진단의 주요 기준이 됩니다.
그렇군요. 자, 다 같이 이제 벽 쪽으로 똑바로 서서 걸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속도 조절을 좀 해야겠죠.
<laughs> 네.
예, 꽉 부딪히니까.
네. 아, 그쵸?
네.
네.
어쨌든 배가 먼저 닿지 않는 것이 건강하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비만과 관련해서 자주 언급되는 단어가 바로 대사증후군인데요. 말 그대로 대사가 원활하지 않아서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먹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이 식이습관이 안 좋은 경우에는 대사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대사증후군이란 허리둘레, 혈압, 혈당, HDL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요 5가지 항목 중에서 3개 이상의 위험 요인이 정상 수치를 벗어난 상태를 말합니다.
네.
건강한 사람에 비해서 심혈관 질환은 발생 비율이 약 2배 정도 커지고요.
네.
그로 인한 사망 가능성은 약 3배에서 4배, 그다음에 당뇨병 발생 위험은 약 5배 정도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이런 분들의 식이를 보면 단백질 등 주요 영양소는 적게 섭취하는 동시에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등 그런 것들의 섭취는 놓치는 경우가 많았고요.
음.
음.
특히 혈압을 올리는 요인인 나트륨의 섭취는 많이 하는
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예.
네.
전문가들은 일본에서 오키나와에 여전히 주목하고 있는데요.
음.
음.
오키나와는 하루 소금 섭취량을 10g 미만으로 제한하라는 일본 정부 권고안을 충실히 따르고 있는 유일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어.
네.
또한 오키나와가 일본에서 유일하게 열차가 다니지 않는 지역이라는 것을 그들의 날씬함과 장수 비결 중 하나로
음.
음.
꼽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다이어트에 있어서 식이와 운동의 중요성을 모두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렇게 건강하던 오키나와의 패스트푸드점이 들어오면서 패스트푸드를 먹는 젊은 층과 그 이전 세대의 안 먹는 층이 나뉘어지면서 평균 수명 및 대사질환에도 양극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죠.
네.
네.
음.
결론은 나트륨은 줄이고 주요 영양소는 골고루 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 네네.
사실 말씀해 주신 내용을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 달기도 하고 짠 음식이 너무 맛있다 보니까 이제 그걸 포기하지 못해서 이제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자, 방금 말씀해 주신 그런 영양소의 균형 말고도 식사량이나 속도, 또 식사 시간 같은 것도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그쵸. 음.
이것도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꼭꼭 씹어 먹는 것이 중요한 이유도 음식물을 잘게 부숴서 침하고 버무려서 넘겨야 7, 8m나 되는 소화관에서 부담이 적기 때문인데요. 사실 인류는 수렵이나 어로, 채집과 같은 생활 등을 하면서 인체에 새겨진 특징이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오랜만에 들어온 영양분을 저장하기 위해서 혈당을 높이는 호르몬은 여러 가지가 있는 반면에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은 인슐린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음. 아, 네.
아.
따라서 적당히 먹고 숟가락을 내려놓아야 하며 야식을 먹지 말아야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사실 저희가 어제 회식 때문에 야식을 먹었는데 갑자기 네, 고개가 숙여지네요.
그렇죠. 치킨 먹었잖아요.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골뱅이도 먹었거든요. 네.
네, 아무쪼록 이 다이어트에 있어서 식이가 7이고 그리고 운동이 3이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만큼 식이요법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부분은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는 운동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짜 하기 너무 싫지만 하고 나서 느껴지는 이 개운함 때문에 또 운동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 주변에는 운동 중독도 꽤 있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너무 지나친 운동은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갈 것 같거든요. 자, 다이어트를 위한 운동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사람이 네 발 달린 동물들과는 다르게 일어서서 두 발로 걷기 시작하면서 두뇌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인류사에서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나 동시에 그로 인해 목, 어깨, 허리, 손목의 질환들을 야기시켰죠. 역설적인 것은 그 뇌를 사용하여 스마트폰, 컴퓨터를 도구로 쓰면서 번 돈을 다시 목, 어깨, 허리, 손목에 치료에 쓰고 있다는 점인데요. 어쩌면 네 발로 기어가기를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아기들의 유연성에서 우리는 운동의 해답을 찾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2000년 전 중국의 의사 화타는 환자에게 적당한 운동만 처방하면서 몸은 운동이 필요하며 다만 탈진할 정도로 하면 안 된다고 경고한 바 있다고 합니다.
네네.
네.
마피톤이 알아낸 가장 효율적인 운동 상태는 최대 한계치의 약 60% 이하였다고 합니다. 각자 최대 한계치의 60%가 넘는 과도한 운동으로 무산소 범위에 이르면 스트레스 상태를 유발하고 코티솔이나 아드레날린이 증가하게 되고 산화 스트레스 또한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네네.
전 지금 원장님처럼 이렇게 친절한 원장님 처음 본 것 같아요. 이제 마치 이제 건강 정보를 쏙쏙 알려주시는 어떤 건강 요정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앞으로도 좀 기대를 하겠습니다, 원장님.
<laughs> 네네. 네.
자, 그런데 지금 운동을 말씀해 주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좀 강하게 하지 않으면 좀 찝찝해서 안 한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약하게 하느니 그냥 안 하고 잠이나 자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아. 음.
이게 가볍게 운동을 하는 것이 전혀 운동하지 않는 것보다는 나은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맞는 말씀입니다.
네.
전혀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 가볍게 운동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이러한 운동에도 단계가 있는데요. 먼저 저강도 운동은 가벼운 대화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TV를 보며 러닝머신, 트레드밀을
음.
아.
타거나 사이클을 타거나 산책하는 일, 골프 같은 운동이 그 예입니다.
네.
네.
고강도 운동은 편한 대화가 불가능합니다.
음.
윽소리 날 때까지 해야 가능한 레벨입니다.
네.
이때 코어 운동을 하게 되면 땀나는 것은 당연하고요. 가스가 빠져나가는 것도 당연합니다.
네네.
음.
땀과 가스의 배출은 지극히 생리적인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PT를 받거나 축구, 테니스 등의 운동이 고강도 운동의 예입니다.
네.
다만 중요한 것은 젊었을 때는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해서 살이 찌지 않도록 해야 하는 반면에 70, 80 넘으신 어르신들께서는 운동하실 때 유산소 운동보다는 근력 운동 위주로 하셔서 체중과 근육이 감소되는 것을 막으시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이제 내 몸의 상황에 따라서 연령대에 따라서 중점을 둬야 하는 그런 운동도 달라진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한의학에서는 비만을 어떻게 언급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게 뭐 물론 지금처럼 비만인이 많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비만하지 말라라는 얘기는 있을 것 같거든요. 원장님 어떤가요?
네, 한의학의 경전 황제내경에서는 기원전 2600년경에 고대의 사람들은 100년 이상을 살았지만 활동적이고 노쇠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허준 선생님은 동의보감에서 사람의 형체는 긴 것이 짧은 것만 못하고 큰 것이 작은 것만 못하고 살찐 것이 여윈 것만 못하다고 하셨습니다.
네.
뚱뚱한 것보다는 마른 것이 낫다는 것이죠.
네.
음.
사람의 형체와 색이 이렇게 다르고 장부도 역시 다르니 비록 겉으로 보이는 증상이 같을지라도 그 치료법은 확연히 다르게 된다. 이처럼 동의보감은 병이 아닌 사람의 몸을 중심으로 본다는 관점을 명확하게 한 것입니다.
네네.
어.
실례로 조선시대 왕들 중 최장수 임금은 누구이며
네네.
네.
네.
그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저 진짜 잘 알거든요.
우와. 그래요? 얘기해 보세요.
네. 역사 제가 좀 좋아해가지고 영조임금
네.
어우, 맞추셨습니다.
아니십니까? 네.
이거 대본에 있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아니요.
<laughs> 아니, 어쨌든 배경 지식으로 정말로 네,
아, 네. 딱 걸렸네요. 네.
네,
설명해 주시죠.
<laughs> 네.
네. 바로 83세에 승하하신 영조 임금이셨습니다.
아.
와.
조선시대 임금님들의 평균 수명이 48세였음을 감안하면 영조 임금님은 굉장히 장수하셨습니다.
예.
아.
조선왕조실록의 묘사로는 영조는 비소신대한 소음인에 가깝습니다.
음.
그래서 영조는 인삼 섭취를 즐겼고 경옥고도 좋아했습니다.
음. 어.
이 영조 임금이 장수한 비결을 알아보면 어전 회의를 하다가도 식사 때가 되면 수라를 드시고 나서 회의를 재개하실 정도로 하루 3끼 규칙적인 식사를 하셨다고 전해집니다.
아, 예, 예.
특히 밤에 드시는 야식을 철저히 멀리했다고 합니다.
어.
아, 네네.
네. 하루 세끼 규칙적인 식사와 야식을 멀리하기. 아, 이것은 과거나 현재나 정말 통용되는 어떤 하나의 진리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리고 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물을 많이 먹어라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물을 먹는 것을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녹차를 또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 다이어트에 있어서 녹차의 작용이 좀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한데 지아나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실까요?
네, 실제로 녹찻잎에서 추출되는 폴리페놀 성분 중 카테킨이라는 성분은 식욕을 억제하고
음.
네.
지방 연소를 도와주고 지방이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체중 감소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런데 혹시 뭐 카페인이 좀 들어있잖아요.
그렇군요. 네.
이거 좀 조심해야 할 필요는 없을까요?
일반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함량보다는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 함량이 적긴 한데요.
네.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녹차를 드셔도 밤에 못 주무실 수가 있으세요.
아, 그렇군요.
아, 네.
내가 카페인에 좀 예민하다면 이 부분은 좀 조심을 해야겠군요. 자, 효과는 있지만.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이미 폭발해버린 식욕을 참고 또 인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제 많은 노력이 필요할 텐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거든요. 이제 맛있는 것도 끊어야 하고 운동도 해야 하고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이럴 때 또 한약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쵸.
자, 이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실까요?
네, 한의학에는 침, 약침, 정안침, 얼굴매선, 복부매선, 왕뜸, 한약 등이 있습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이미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신데요. 저는 특별히 오늘은 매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매선은 실을 묶는다는 뜻인데요.
네.
직접 복부의 셀룰라이트를 코르셋처럼 꽉 조여주면서 체내에서 인체에 무해한 실이 녹게 되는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네네.
셀룰라이트가 뭔가요? 인체의 지방 조직이 급격하게 늘어날 경우에 갑자기 갖가지 지방세포 속의 혈관이 늘려지고 밀려져 혈액이 통하지 않는 상태인 거죠. 그 위로 림프액이 터져서 퍼져나와서 미세한 부종을 형성합니다. 이 덩어리들을 다시 섬유질이 감싸는데요. 이 과정을 반복적으로 거치면서 일종의 지방 덩어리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아,
네.
이곳에 매선을 자침하면 지방 덩어리를 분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다이어트 한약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하고 계실 텐데 여기에 주성분이 마황이라는 약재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도핑 테스트에도 뭐가 걸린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어떤 좀 약간 신비로운 느낌이 드는 약재인 것 같은데 자, 이 마황이 어떤 약재인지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일본 동경대 나가이 교수에 의해 마황에서 에페드린을 발견 합성하고 정확히 100년 전인 1923년부터 현대의학에서 천식과 기침 치료제로 마황이 이용되기 시작했죠.
네.
네.
에페드린은 각성제와 흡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를 합성하는 과정에서 메탐페타민이라는 물질을 합성하여 각성 쾌감 작용을 확인했습니다.
음.
네.
어.
현대의학적으로도 호흡기, 폐와 신경계통, 심에 강력하게 작용하는 힘을 확인한 셈이죠.
음.
실제로 땀을 내고 이수를 시키는데 마황이 좋은 성능을 가진 것이 맞습니다.
네네.
어.
하지만 부신을 살짝 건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실력 있는 한의사들의 처방에 따라 처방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네.
아, 네. 마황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맞으나 정확한 것은 체질에 따라서 한의사와 정확한 상담 후에 처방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건강하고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것만은 노력해보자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제가 전문가들 사이에 거의 공통적으로 일치하는 이야기들을 수렴해서 대략 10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네.
네.
뭐 십계명처럼 거창한 것은 아니지만 알아두시면 꽤 쓸모 있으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
첫 번째, 하루 두세 끼 정해진 시간에 먹기입니다.
네.
두 번째, 한 숟갈 당 15에서 20회 씹기, 한 끼 식사가 15에서 20분 정도 소요되기이고요.
네.
세 번째, 일정하게 본인의 양만큼만 먹기.
네 번째, 간식이나 야식 즐기지 않기.
네.
다섯 번째, 백미만 고집하지 않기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백미보다는 통곡물이 좋다라는 게 뭐 연구 결과로 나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통곡물과 관련해서 현미를 매주 2번 이상 먹는 사람은 한 달에 한 번 미만 먹는 사람에 비해 당뇨병의 위험이 11% 정도 더 낮다. 반면 백미를 매주 5번 이상 먹는 사람은 한 달에 한 번 먹는 사람보다 당뇨병의 위험이 평균 17% 정도 늘어난다라고 논문에서 하버드대학교 보건대학원 순치 교수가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백미만 너무 고집하지 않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10가지라고 하셨는데 남은 5가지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 하루에 3번 양치하기. 일곱 번째, 되도록 찬 음식 먹지 않기. 여덟 번째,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즉 다리를 탄탄하게 유지하기. 아홉 번째, 빠른 템포의 음악 듣기. 열 번째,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단 기상시간 고정시키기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말씀해주신 이 10계명처럼 이제 말씀해주신 그 내용을 보면은 규칙적인 생활이라는 게 이제 가장 핵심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느 때보다도 이제 원장님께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설명을 해주셔서 아마 시청자 여러분께서 <laughs> 이해가 잘 됐을 것 같은데요. 자, 말씀해주신 내용을 저희가 정리해봤습니다. 화면으로 다시 한번 만나보실까요?